꽃영 채널 좋아요, 꽃영 채널 구독해. 꽃영 꽃영 잘하는 건 누구든지 알지요.
こんにちは. 안녕 꽃송이들. 오늘은 문구점 신상후기, 문구점 애니쿠키의 스무디 슬라임이에요. 와, 근데 이거 보니까 생각나는 거 있으신 분? 저요, 저요! <laughs> 스무디 슬라임, 회오리 스무디 만들기, 스무디 겨울 이야기까지 스무디 시리즈의 업그레이드 버전인 것 같아요. 과연 올해의 신상 스무디 슬라임은 어떤 느낌일지 꽃송이들 같이 놀아봅시다. 예예예예. 와, 근데 이 친구는 중국에서 제조를 해서 부산으로 수입이 돼서 경기도로 판매. <laughs> 와, 멀리 멀리 날아온 소중한 친구예요. <laughs> 뿅! 와, 오, 예쁘다. 블링블링이에요, 여러분. <laughs> 그리고 오늘 저와 함께 놀아줄 친구를 소개할게요. 나오렴. <laughs> 때를 벗겨줄게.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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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laughs> 예쁜 쿠키 친구예요. 슈. 역시. 와. <laughs> 신나서 힘을 확 줘버렸더니 두두둑 끊어졌어요. <laughs> 저는 이게 2,000원인 줄 알았는데 계산할 때 보니까 1,000원이라서 1,000원에 슬라임도 느낌이 좋고 귀여운 쿠키까지. 그럼 다음 색상들도 한번 빠르게 볼게요. 파랑이. 여기서는 모자 쿠키 친구가 나왔어요. 너도 여기 기다리렴. 오, 이건 마치 겨울왕국이 생각나는 너무 예쁜 파랑색, 흰색이 섞인 눈 슬라임 같아요. 이름은 스무디인데 마치 클라우드 슬라임의 질감이 있는 이렇게 얼음 알갱이가 박혀있는 느낌이에요. <laughs> 어? 근데 왜 양이 다른 것 같지? 이건 기분 탓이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뭐죠? 통에 똑같이 들어있는데 이상하다. 마지막 파릇파릇한 연두색! 짜잔! 이건 뭐지? <laughs> 머리가 대머리예요. 헉? 알고 보니까 모든 쿠키들은 다 대머리였어요. <laughs> 리본이랑 모자로 가리고 있었어. <laughs> 와, 역시 느낌은 정말 좋아요. 자, 대머리 친구도 슉. 아, 귀여워. 호잇! 제가 방금 썸네일 찍으려고 다시 돌돌돌돌 말아봤는데 다시 말고 보니까 양이 거의 비슷한 것 같긴 해요. 아닌가? 보라색이 그래도 좀 많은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자, 꽃송이들 이렇게 다 살펴봤으면 마지막엔 뭐다? 쿠키 친구들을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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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촉 하나로 합치기! <laughs> 와!
이 느낌이지. 와, 섞는 건 역시 탁월한 선택이었어요. 그리고 대용량이라서 역시 저희 큰 손에 딱 맞는 사이즈? <laughs> 자, 꽃송이들, 오늘은 이렇게 문구점에 새로 나온 애니 쿠키 스무디. <laughs> 우리 꽃송이들이 문구점 신상 구매하시는데 꼭꼭꼭 꼭꼭꼭 꼭꼭꼭꼭꼭꼭 도움되셨길 바라고 다음 영상에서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같이 인사하자. 꽃송이들, 그럼 안녕. 둥기차차 둥기차차 둥둥둥 둥기차차 둥기차차 둥둥둥.